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진리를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저희를 변화시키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Gracious God, as we are about to hear your word, we ask that you open our hearts and minds, illuminate our understanding by the power of your Holy Spirit, so that we may receive your truth with clarity and wisdom. May your word transform and guide us in living according to your will. In Jesus' name we pray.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에덴 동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에덴은 아름답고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네 개의 강이 소개되고 물이 풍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에덴을 물된 동산이라고도 합니다. 9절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를 보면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풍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산 중앙에 세워져 있는 두 나무가 나옵니다. 이 나무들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아주 유명한 나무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두 나무가 어디에 세워져 있는가 하면 동산 가운데 세워져 있다는 겁니다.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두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의도를 가지고 세워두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생명나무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두신 나무로 보입니다. 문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다른 것은 마음대로 먹되 오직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왜 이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 실과 안에, 그 과일 안에 독이 있는 걸까요? 무슨 연유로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어느 날 한 남자가 아름다운 물고기를 집으로 데려와 어항에 넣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어항에서 너는 자유롭게 살 수 있지만 밖으로 나가면 위험해서 죽을 거야. 처음에는 물고기가 어항 안에서 평화롭게 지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항 밖에 멋진 세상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결국 물고기는 더 큰 자유를 찾아 어항 밖으로 나갔고 그 즉시 숨을 쉴 수 없어 죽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유는 항상 무제한적인 것이 아니라 책임과 한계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를 보호하는 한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기독교에 대해 잘못 이해하거나 편견을 가진 사람들의 질문 중 하나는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죄를 짓게 만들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안 만들었으면 죄를 안 지었을 텐데 굳이 선악과를 만들어 죄를 짓게끔 했느냐? 그래 놓고 왜 죄인이네 지옥 가네 하며 협박을 하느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면서 아담과 이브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것이라는 것도 몰랐느냐라고 따집니다. 즉 많은 이들은 선악과를 만든 하나님이 죄의 원인 제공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그것도 동산 구석에 두지 않으시고 왜 하필 오가는 길에 잘 보여서 볼 때마다 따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도록 중앙에 두셨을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에서 선악과를 만드신 하나님의 의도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이해가 안 되는 영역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먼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무엇이기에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특별히 선악을 안다는 게 무엇일까요? 여기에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해석 가운데 하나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간이 스스로 신이 되어 자기 중심적 해석과 판단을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인 세계관을 가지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창조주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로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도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금지된 그 선악과를 먹고 스스로 신이 되어 판단하려는 그 자기 중심성을 가지게 되면 올바른 판단이 어려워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혼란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신 것은 인간을 죄 짓도록 유혹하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선악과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를 보여주는 하나의 그 상징물입니다. 상징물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면 빛이 있었듯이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며 피조물은 절대적인 자유를 보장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명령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비로소 행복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자유롭고 싶다고 물 밖으로 나오거나 또는 기차가 레일 위를 달리다가 아, 이 길 나 마음에 안 들어 그러고 레일을 벗어나고 싶다고 레일을 벗어나면 자유가 아니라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을 인간이 죄짓도록 만든 원인 제공자로 보는 것은 반항기의 그 자녀가 부모의 훈계를 무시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집을 나갔다가 오히려 더 큰 고생을 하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이는 마치 대학 입학 시험을 앞둔 학생이 공부는 하지 않고 놀기만 하다가 시험에서 실패한 후 그 책임을 자신의 부족한 노력 대신 시험 제도나 대학 탓으로 돌리는 것과도 유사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해서 위험한 물건이나 해로운 것을 아이가 원한다고 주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녀가 나쁜 행동을 할 때 이를 그냥 넘기거나 먹고 싶은 것을 전부 허락하는 부모도 없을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하듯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두시고 먹어도 될 것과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것에 대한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두신 것은 인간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스스로 행동하고 결정할 수 있는 존재로 로봇처럼 조종되는 존재가 아닌 독립된 자아를 가진 인격체로 창조되었던 것입니다. 이 자유는 인간이 피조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대항할 수 있는 위험을 동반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동산을 돌보고 다스릴 자유를 주셨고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자유롭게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임의로 먹되, 자유롭게 먹되, 맘대로 먹되라는 표현은 인간에게 주어진 거의 무제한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선악과를 금지하신 것도 인간을 제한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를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으로 인간에게 자유와 선택의 권리를 부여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이 섞인 것을 먹지 말라고 하거나 혹은 씨 있는 것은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동산 한가운데 눈에 뚜렷하게 드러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만 금지하셨던 것입니다. 99.999%를 다 누릴 수 있는 자유였던 것입니다. 결코 어려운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제한이 없었고 이것 하나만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하나만 지키면 모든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상태에서 할 수 없이 이것을 따먹어야 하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풍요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먹어야만 하는 어떤 이유나 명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것마저도 먹겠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한하신 그 하나를 기어코 범한다면 그것은 실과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금지한 하나님에 대한 저항이고 불순종인 것입니다. 선악과가 있으므로 생명나무의 소중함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게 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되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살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되고 또 항상 겸손하게 하고 항상 기뻐하게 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알게 되니 욕심 부리지 않고 베풀게 되고 남을 배려할 줄 알게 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니 다투지 않고 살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선악과 한 그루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좋은 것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심으신 목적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동산을 오가면서 선악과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탄의 유혹을 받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습니다.
그 결과로 이 세상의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인간과 피조 세계가 함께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로보트에게 명령하듯이 인간의 마음과 결정까지도 임의로 쉽게 바꾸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생각하는 존재로 만드시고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태양을 만지지 말라고 명령하셨다면 이것은 오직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자유를 준다 하지만 실제로는 복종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너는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명령했다면 이 명령은 지킬 수 없는 명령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명령을 내리지 않으셨다는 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다 먹을 수 있다는 전제를 해놓고 한 나무 실과만을 먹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은 엄마가 아이에게 엄마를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뭐라 그래요? 엄마 손 꼭 붙잡아야 해 라고 하는 것과 유사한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처럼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면 정녕 죽는다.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영원히 살 수 없다. 이 말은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화가 나서 우리를 죽인다는 의미가 아니라 물고기가 어항 밖으로 나옴으로 인해서 파멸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파멸을 초래한다는 뜻입니다. 누구든 멋대로 행동하는 사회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회가 아니며 지옥과 같은 곳이 될 뿐입니다. 법과 제약이 없는 자유는 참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로 사람을 만드셨고 선택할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존엄성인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선악과라는 그 금기사항이 없었다면 자유는 더 이상 자유가 아니며 진정한 자유의 요건을 갖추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가 선악과였기 때문입니다. 물고기가 오직 물에서만 살 수 있도록 또 물고기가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가 물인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선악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은 최초의 법, 창조주가 피조물과의 맺은 언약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정과 거부가 달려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에덴의 복을 누릴 것인가 잃어버릴 것인가의 문제가 여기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선악과가 뭔데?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우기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겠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너희 힘으로 살아라, 하나님을 찾지 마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 유혹합니다. 오늘 세상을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고 아우성입니다. 범죄한 아담의 후예들이죠. 배우자와 상관없이 마음대로 남자가 남자와 살든지 여자가 여자와 살든지 상관하지 말라고 합니다. 당신이 뭔데 나를 간섭하느냐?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싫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누가 나를 간섭하는 것입니다. 모두 독립선언을 하고 삽니다. 내가 왕이 되고 싶고 누가 좋은 말을 해주어도 듣기 싫어합니다. 사춘기 아이들의 특징은 뭐죠? 간섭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간섭하지 말래요. 예쁘다고 어루만지면 손대지 말라고 이렇게 합니다. 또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입고 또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려고 합니다. 비극은 여러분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살아갈 때입니다. 인간에게는 권력 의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힘을 가져서 내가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없는 자유를 누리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모든 피조물에게 명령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 선악과이고 왜 먹으면 안 되냐고 항변하고 싶겠지요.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께 복종해야만 에덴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선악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이들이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먹으니 죽은다고 하는 가해하시고 또 끔찍한 처벌을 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라고 부추깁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성가신 존재로 아니면 자신의 경쟁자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금지 명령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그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씀은 다릅니다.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신신당부하는 것들이 듣기 싫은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은 부모의 간절한 애정이 담긴 사랑의 당부인 겁니다. 금지는 억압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더 많이 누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신 명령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씀은 공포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죽이려고 주신 명령이 아니라 살리려고 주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악과를 볼 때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불편해지기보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나무이지만 그분을 떠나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선악과와 같은 존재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살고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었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살고 그분을 떠나면 죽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선택이 아니라 생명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선택의 기회를 주셨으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은 지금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받아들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는 지금 안 계신데 간혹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는 매일 삶 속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 선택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마음대로 하는 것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신의 뜻대로 선택하는 것은 선악과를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삶을 구속으로 여기지 마시고 진정한 자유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간섭을 거부하면 우리의 삶에는 위기가 찾아오고 감정과 느낌에 따라 살게 되면 결국 죽음의 길로 향하게 됩니다. 생명나무를 선택하는 삶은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붙들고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곧 사는 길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사느냐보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될 수가 없으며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살 때 진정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왜 선악과를 만드시고 먹지 말라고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신 이유는 인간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어 그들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책임있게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인간에게 자유를 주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으면서 영원한 삶을 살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기는 했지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깨어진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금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영원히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